상상하기 힘들겠지만 송골매가 자신보다 몇 배는 더 큰 부엉이를 기습 공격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것도 부엉이가 아직 날고 있는 상태에서 뒤에서 몰래 접근해 공격한 것입니다. 심지어 강력한 펠리컨조차도 송골매의 공격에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송골매는 몸집은 크지 않지만 비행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특히 급강하할 때는 시속 400km에 달하는 속도를 자랑해 하늘의 전투기라 불리기도 합니다. 실제로 미국의 B-2 스텔스 폭격기 디자인도 송골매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냥할 때 송골매는 높은 하늘에서 45도 각도로 빠르게 하강하며 그 충격으로 먹잇감을 기절시키거나 즉시 죽입니다. 주로 청둥오리, 비둘기 같은 중소형 조류를 목표로 삼습니다. 이처럼 빠른 속도를 무기로 삼아 자신보다 훨씬 큰 맹금류에게도 도전장을 내밉니다. 하지만 오늘 송골매는 건드려선 안 될 상대를 잘못 건드렸습니다. 부엉이는 외형은 귀여워 보일지 몰라도 그 전투 능력은 상상 이상으로 강합니다. 특히 어둠이 깔린 밤은 부엉이의 무대입니다. 밤의 어둠을 이용해 부엉이는 조용히 송골매의 둥지로 다가가 복수를 감행했고, 송골매는 미처 반응도 하지 못한 채 부엉이에게 붙잡혀 끌려가 버렸습니다.